진행 중인 건 어떻게 되냐?
네.
그것도 다 기각. 어, 아버지 한번 안 찾아뵀다가 이제 와서 이거 가지고 막 치열하게 다툴 거거든요.
음.
이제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더 추해질 수 있겠네요.
네, 네, 더 이제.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 민법에서 천구백칠십칠 년도부터 도입이 되었던 유류분제도, 어, 말도 어렵죠. 그 제도가 최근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일부 위헌, 그다음에 일부 헌법 불합치 이렇게 이제 판결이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류분 제도가 뭔가요?
음.
저 이게 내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우리 피디님 지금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laughs> 예, 그런데 유류분제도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어 이제 상속분이 있었어요.
<laughs> 네.
상속분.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또는 뭐 자식이 먼저 죽어도 또 위로 상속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쨌든 부모님 돌아가시면 우리가 이제 자식들이 상속분을 받잖아요.
네.
배우자도 그렇고. 옛날에는 또 그 상속분도 달랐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자녀들은 아들이든 딸이든 다 똑같고, 그 다음에 배우자만 자녀들보다 일 점 오 배를 가산해서 받아요.
네. 음, 네.
음, 그런데 유류분 제도라는 거는 옛날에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주로 이제 상속분을 다 이제, 이제 장남한테 몰아주거나 막 이게 남자애한테 이렇게 몰아주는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자녀들이, 어, 자녀들 중에 딸이든 배우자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계가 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이제 배우자나 자녀들한테 상속분의 이분의 일을, 내가 원래 받았을 상속분의 이분의 일을 내 먹고 살기 위한 유류분으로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둔 제도였어요. 그러니까 형제 자매 직계 존속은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자녀와 배우자는 자기의 상속분의 이분의 일을 다시 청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쉽게 생각해 봅시다. 어, 자녀 두 명과 배우자 한 명이 있었어요.
네.
아들, 딸 하나, 그 다음에 배우자 하나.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칠억을 남겼을 때, 칠억을, 아버지가 칠억을 남기셨을 때 자녀 둘과 배우자가 있으면 이게 일 대 일 대 일 점 오로 되거든요.
네. 음, 네.
어, 그거를 이제 일 대 일 대 일 점 오를 더하면 삼 점 오잖아요.
네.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
네.
그러면은 칠이 돼요.
네.
그러니까 칠분의 이, 칠분의 이, 칠분의 삼 이렇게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칠분의 이, 칠분의 이, 칠분의 삼을 가져가서, 어, 이억, 이억, 삼억 이렇게 가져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이게 따로 아버지가 어떤 분배를 안 했을 때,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바꿔서 아버지가 장남한테 너 다 주겠다 하고 칠억을 생전 증여 또는 유언으로 남겨서, 유증으로 남겨서 다 장남한테 몰아줘 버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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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장남 혼자 칠억 다 받아버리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딸이나 지금 배우자, 남은 배우자 어떻게 받을 게 없잖아요.
네.
원래는 딸은 이억, 배우자는 삼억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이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다? 내가 원래 받을 몫의 이분의 일을 그 전부 다를 받았던 아들한테 달라고 청구할 수 있어요. 예.
아, 이제 이해가 됐네.
예.
아, 그러면 딸은 일억을 청구할 수 있고, 그 배우자는 일 점 오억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네, 일억 오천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청구할 수 있는 게 유류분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일부 위헌이 나고 일부 헌법 불합치가 난 거예요.
음,
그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이제 보는 건데, 뭐 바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형제 자매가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다는 규정은 위헌이 나버린 거예요.
네. 어, 그럼 형제자매는 청구를 못 하는 거예요?
네, 형제 자매는 유류분 인정 안 된다 이거예요. 아, 왜냐하면 이게 그, 아, 그 사건에서도 얘기를 드렸지만 우리 민법에 삼 대 원칙이 있어요.
어, 음, 네.
그 삼 대 원칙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피디님?
자, 계약상, 계약, 자유계약의 원칙.
오오오, 예, 예, 예. 계약 자유, 맞아요.
네, 계약 자유 원칙. 제가 얼마 전에 편집을 했는데 이걸 까먹으면 안 되는데.
예, 그러니까, 예, 예. 소유권 절대 원칙.
아, 소유권, 네, 소유권 절대 원칙.
예, 예. 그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 소유권 절대 원칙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떤 예외를 규정하는 거거든요.
아,
봐요. 재산 내 거야. 내가 기본적으로 만든 거예요. 예, 내가 만든 재산이고 기본적으로 내, 어떻게 처분할지 내 마음이에요. 내가 어디 기부할지 누구한테 몰아줄지 이건 내 마음이야.
네.
근데 그렇게 하니까 가, 가게에 어떤 사람들한테 생계가 너무 위협을 받아. 그리고 우리나라 가, 특히 가부장제 사회에서 한쪽에 장남한테 너무 밀어주고 이렇게 하니까 그 기존 사람들의 생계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소유권 절대 원칙에 예외를 둔 거거든요, 이게.
음,
음. 근데 형제 자매까지는 소유권 절대 원칙 예외 중에 너무 심하다는 거죠. 예.
음,
형제 자매가 옛날에는 우리가 대가족 사회에서 뭐 이렇게 같이 어, 서로의 재산을 일구는 면도 있지만 요즘 완전 핵가족 사회잖아요.
네.
형제 자매가 내 재산을 일구는데 거의 안 보고 사는 사람도 많은데 무슨 뭔 공이 있길래.
네. 아, 그러네.
예. 내가 형, 근데 그게 형제 자매가 무조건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원래 그러니까 일 순위 상속권자고 형제 자매는 삼 순위 상속권자거든요.
음,
자녀가 일 순위, 일 순위 상속권자들이 있으면 일 순위 상속권자가 있는 상태에서 누구한테 몰아줬다고 해서, 그러니까 아들 하나 있고 딸 하나 있고 배우자가 있는 상황에서 일 순위 상속권자들이 지금 다 살아있잖아요. 근데 한쪽에 몰아줬던 경우에 갑자기 형제 자매가 나타나가지고 그 유류분 청구할 수는 없어요.
네.
왜 내한테 안 주냐?
네.
넌 상속권이 없어. <laughs> 예, 일 순위들이 다 살아있는데. 근데 상속권이 일 순위자가 없고 일 순위자가 자녀, 그 다음에 이 순위자가 이제 직계 존속이거든요.
음,
내, 나의 아버지, 어머니. 이분들이 다 없고 그러면 누구한테 가냐? 근데 배우자도 없을 경우에 그러면 수, 상속순위가 삼 순위인 형제 자매한테 가거든요. 근데 이럴 때 형제 자매 중에 예를 들어 누구한테 몰아주거나 또는 어떻게 했다고 해서 자녀가 없거나 이제 부모님 다 돌아가신 분일 수 있잖아요.
음, 음,
누구 한 사람한테 몰아줬다고 해서 이걸 다른 형제 자매 유류분 청구는 이제 무조건 못하게 됐어요. 음, 무조건.
음.
그러면 예, 지금 진행 중인 건 어떻게 되냐?
아, 무조건. 네.
그것도 다 기각. 예, 단순 위헌이 그만큼 힘이 커요.
아,
단순 위헌 판결이기 때문에 그거는.
아,
근데 이게 유류분 제도가 또 완전히 없어진 게 전혀 아닌 게, 이게 옛날부터 유류분 제도가 좀 문제는 많이 됐어요. 이게 왜냐하면 우리 구하라 씨 사건도 있잖아요.
네,
뭐 구하라, 구하라법, 구하라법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뭐 상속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피상속인에 대해서 어, 전혀 돌보지 않았다거나 뭐 방치를 했다거나 그 패륜적인 행위를 했다거나 이렇게 이제 한 사람들도 있는데, 유류분이 있다는 것만으로 무조건 이제 청구를 할 수 있게 되는, 또 재산이 적으면 모르겠지만 뭐 고라씨 같은 경우는 엄청났을 거니까 그거를 어릴 때부터 전혀 뭐 돌보지도 않고 애를 이제 버렸던 그 엄마가 이제 나타나서 유류분을 청구하니까 막 저 피꺼서 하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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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이슈가 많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헌법 불합치가 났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상속 결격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상속 결격 제도가 민법 천사 조에 있어요. 거기 보시면 고의로 직계 존속이나 피상속인, 뭐 배우자나 동순위 이런 상속인들을 그러니까 죽이거나 죽이려고 한 자, 어, 아니면은 상해에서 사망까지 이르게 한 자, 그러니까 상해에서 죽기까지 한 자, 그 다음에 뭐 유언을 방해하거나 사기, 기망으로 유언을 하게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상속 결격으로 상속 자체를 못 받아요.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요런 조항들을 유류분에서도 두자는, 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짓을 한 사람들은 유류분을 못 받게 해야 되는데, 상속에서는 이런 상속 결격에 관한 규정을 두면서 그 규정을 유류분에서는 준용을 안 하고 있으니 유류분 청구할 때는 뭐 이런 패륜적인 행위를 해도 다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구하라 관련된 상속인이 피상속인을 유기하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이제 심한 학대 뭐 이런 수준에 이르렀으면 그 유류분 청구권을 인정 안 해주는 거, 요런 규정을 두지 않은 거는 위헌이다 이거예요.
음.
예, 그리고 뭐 한 가지 더는 뭐 적극적으로 어떤 기여분을 어, 인정하는 제도를 두지 않은 거.
음.
그러니까 누구한테 유류분을 청구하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사람 몰아받은 사람이 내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잖아요.
네.
야, 너는 저기 어, 평소에 어, 아버지 한번 안 찾아뵀다가 이제 와서 어, 청구를 하냐.
음.
내가 아버지 그동안 다 모시고 뭐 또 예를 들어 치매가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 다 모시고 그거 대가로 내가 받은 건데 이, 이놈 새끼 이제 와가지고 아, 아버지 힘들 때는 하나도 안 나타나다가 이제 와서 내 유류분 줘 이렇게 청구하면 그 괘씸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기여분이라는 제도를 여기다가 유, 준용을 또 하면 어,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의 몫을 엄청 줄일 수 있거든요.
음. 어.
일단 기여분을 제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유류분을 산정, 상속재산에서 유류분을 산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규정하지 않은 것은 헌법 불합치다 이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거는 언제까지? 헌법 불합치는 뭐냐면 당장 위헌은 아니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일 삼십일 일까지 이 부분을 반영해서 법을 개정해라. 안 그러면은 우리 지금 유류분 이분의 일 청구할 수 있는 거, 상속분의 이분의 일 청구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변호사님, 이거는 지금 진행 중인 사건들은 어떻게 되나요?
어, 유지됩니다. 그거는.
아, 이 사건들은.
네, 네, 네. 그리고 이 사건들은 유류분 규정을 둔 것 자체가 위헌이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이제 어떤 패륜적인 행위, 그 다음에 그 학대, 유기 이런 범죄, 이런 행위에 이르면 그 유류분을 이제 인정 안 해주는 규정을 두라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류분 반환 청구에서는 큰 문제가 없죠.
네. 음.
예.
그리
만약에 그런 억울한 상황들이 있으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끌고 가야겠네요.
이제 만약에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다 이럴 경우에 어, 판사한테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요청할 필요가 있어요. 그 재판을 좀 정지시켜 달라. 어.
음, 어, 재판 정지도 되나요?
그러니까 추정을 할 수 있는데 기일을 추후에 지정해 달라. 어, 이 입법 개선을 좀 본 뒤에 해달라. 왜냐하면 그 상황에 따라서 대신 지금 시간이 조금 일 년 육 개월 이상 남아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만약 일 심 진행 중이라면 조금 천천히 가면서 항소, 상고까지 해버리면은 충분히 법 바뀔 때쯤에 판결, 판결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 제도랑 관련해서 앞으로 법적 논란, 논쟁 같은 경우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음. 음. 어, 이제 이렇게 만들어 버려 가지고 다툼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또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네. 아,
왜냐하면 옛날에는 유류분은 무조건 청구되는 거였거든요.
아,
어, 기여분, 그 다음에 패륜행위 이런 거 상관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럼 누가 패륜이냐, 유기했냐, 학대했냐, 너 뭐 기여했냐 이거 가지고 막 치열하게 다툴 거거든요, 이제.
네. 이제 재판이 좀 더 추해질 수 있겠네요.
예. 예. 네, 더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변호사들은 잘 됐을 수도 있고 <laughs> 그냥 다툼이 더 치열해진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봤을 때 유류분 제도가 뭐 전혀 없어진 것도 아니고 해서 다툼만 더 심해졌다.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다툼이 진짜 더 심해지긴 하겠네요.
예. 그래서 음.
서로 너가 폐륜을 했고 난 유- 아버지를 유기했어 하면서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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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는 얼마를 기여했어.
네,
예. 그리고 이거 기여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중에 언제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할 텐데, 그냥 뭐 저기 아버지 병원 몇 번 모시고 갔고 이렇다고 기여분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네,
이제 헌법재판관들이 추후에 이제 입법 개선을 이제 촉구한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뭐 한두 가지만 좀 보면, 우선 여기서 뭐가 있냐면 배우자와 직계 비속의 유류, 유류분을 동일하게 규정하고 있는 거, 이것 좀 다시 검토해봐라 그랬거든요.
네,
이게 취지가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배우자가 나이가 훨씬 많고 이제 앞으로 그 자녀들은 생계 이게 활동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배우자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게 좀 생계가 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배우자의 유류분을 좀 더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음,
지금 요렇게 한번 검토를 해봐라 이거예요.
음,
추후에는 이런 부분이 문제될 수 있으니 여기에 대해서도 너 입법자가 입법 개선을 할 때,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거 입법 개선할 때 요 부분도 한번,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주면 어때?
음,
이렇게 의견을 밝힌 거예요, 헌법재판관들이.
음,
그러면 뭐 만약에 바뀐다면 어떻게 바뀔 거냐면, 배우자는 그대로 이분의 일로 가고 직계 비속은 삼분의 일로 줄이는 방법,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예.
근데 이게 만약에 배우자가 도망가고 직계비속만 있으면,
음. 그러면 이제 그게 배우자가 도망갔다고요?
네,
도망갔으면은 뭐 유기, 학대, 뭐 그다음에 이제 전혀 돌보지 않은 그걸로 이제 유류분은 날려야 되겠죠.
네. 아, 그거까지 같이 해서 이게 같이 살고 있을 때는 이렇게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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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히 되는 거고, 그거는 개, 개정을 하는 거고, 이거는 개정을 검토해 보라는 뜻이에요.
음,
하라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유류분을 어, 반환할 때 그 이게 원물 반환이라고 있는데, 부동산이면 기본적으로 부동산 그대로 이제 반환을 하라는 건데, 이게 부, 분할 범위에 따라서. 그럼 원래 이거 공유물 분할을 해야 되거든요. 부동산이라고 하면.
네.
그러니까 내 지분이, 내 지분만큼을 원래 바, 받을 수 있던 지분의 이분의 일을 다시 달라 이거잖아요. 그럼 이게 관계 복잡해져 버려요, 다시.
음.
보통 판사의 재량으로 이제 가액 분할을 해주기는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세 가치 평가해서 막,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다툼이 좀 심하니까 오히려 이제 가액 반환, 그러니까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게 소송을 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어, 그리고 이미 분할, 이미, 이미 누가 하는 사람한테 소유권이 넘어간 상태에서 소송을 하는 건데, 그걸 원물 반환을 원칙을 해버리면 그 감정, 시세 감정부터 시작해 서로 다툼이 심한 거예요.
아.
차라리 원칙을 돈으로 주는 거, 가액 반환으로 하는 건 어떠냐, 그것도 계산을 한번 검토해봐라, 뭐 요런, 요런 얘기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
예. 오늘은 그 유류분 제도에 대해서 어, 어떤 부분이 위헌이 됐고 어떤 부분이 이제 앞으로 개선이 될 거고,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